중국의 준비되지 않은 방역 완화로 인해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다는 내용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대기원 대기원을 비롯한 대만 매체들은 중국 보건당국의 내부 문서를 소개하며 이번 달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누적 감염자 수는 이억 사천팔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현재 일일 감염자는 매일 삼천칠백만 명에 이른다. 특히 중국의 서른한 개 성성과 시, 시 가운데 베이징 북경과 쓰촨 사천은 가장 빠른 확산세를 보여 이미 현지 거주자의 절반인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되었으며 그 밖에 텐진 천진과 안해 이 안휘를 비롯한 도시들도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감염되었다. 영국 의료정보업체 에어피니티는 현재 상황이 이보다 더 심각하다고 전했는데요. 중국에서 현재 하루 확진자는 백만 명 이상이며 사망자는 오천 명이 나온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서방 언론들의 보도와는 달리 중국 당국은 이번 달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확진자 수는 이십칠만 팔천 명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 무려 팔백구십 배가량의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이런 문건이 사실 여부에 대해 그 어떤 대답도 내놓고 있지 않아 중국의 온라인에서는 이미 중국 당국을 믿을 수 없다는 말들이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중국 당국과 서방 언론들은 수치상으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도대체 누가 잘못된 정보를 알리고 있는 것일까요? 지난 십이월 이십일일 중국 절강성 절강성의 금화 김화라는 지역의 한 진료소 앞의 모습입니다. 가로수와 전선을 이용해 줄을 걸어갈 거리에서 주민들에게 수액을 마치고 있는 영상입니다. 환자가 폭증하면서 입원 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이렇게 길거리에서 수액을 맞는 모습은 낮부터 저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 내부에서의 폭로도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청도군 청도시의 방역을 책임지고 있는 책임자가 지역 방송에 출연해 라고 실토하기도 했습니다. 수도 북경이 뚫린 것은 물론이고 이제는 중국 전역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검사한 수치에 따르면 현재 매일 사십구만에서 오십삼만가량의 확진자가 나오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이 수치는 매일 십 퍼센트씩 더 증가할 것으로 이제 시작입니다. 또한 대만 매체들은 북경 외곽에 있는 화장장에서 근무하는 이들의 말을 빌려 현지 상황을 전했는데 현재는 더 예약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며 현장에서 근무하는 이들은 현재 보름이 넘도록 매일 스물네 시간을 최대로 돌리고 있다. 이러다 보니 중국 당국이 발표하는 수치를 믿는 중국인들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북경 시민 지금은 방법이 없어요. 기자 당국이 말한 사망률은 어떻게 보세요? 북경 시민 사망률은 그건 그 북경 시민 그 지역을 가도 알 길이 있겠어요?
전혀 없죠. 그렇다면 중국은 왜 위드 코로나를 시행했는데 이런 결과는 맞이하는 것일까요? 먼저 노령층의 백신 접종을 저조를 들 수 있습니다. 비비씨가 분석한 내용을 요약하면 칠십에서 칠십구 세 인구 중 오십 퍼센트 미만이 기본 접종 이 회, 부스터 일 회 접종을 마쳤고 팔십 세 이상의 경우는 이십 퍼센트 미만의 수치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고령자 접종 비율이 낮은 이유는 중국 당국이 백신을 생산할 무렵 많은 고령자를 대상으로 백신을 시험하지 않아 해당 연령대에서 백신의 안전성을 보장할 수 없다. 노령층들이 백신 접종을 주저하게 만든 이유가 큽니다. 여기에 중국이 만든 시노백 백신의 효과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어 물백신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신뢰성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철광 증광 전 중국 국가질병센터 과학자는 이십이일 한 포럼에서 중국의 백신은 서양의 백신보다 효과가 현저히 낮다. 그렇기에 노인들은 이전 접종한 것과 다른 백신으로 추가 접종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펑주지 엔풍자건 전 국가질병센터 부주임은 지난 육일 칭화대 청와대 초청 연설에서 중국산 백신은 전염병에 걸려 생기는 면역력 수준으로 감염 예방에 큰 효과가 없다. 라고 잘라 말하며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아 전체 인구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감염될 수 있다. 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외부 전문가들은 중국은 그동안 봉쇄 조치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많은 중국 인구가 하이브리드 면역을 얻지 못한 점을 확산의 요인 중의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백신 면역은 물론 감염 후 생기는 자연 면역도 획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위드 코로나를 시행하니 확진자가 폭증한다. 중국의 이와 같은 노령층의 낮은 접종률에 덜 효과적인 백신이 결합한다면 거대한 감염의 물결을 촉발해 새로운 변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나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수석 의료 고문인 앤서니 파우치 박사의 신종 변이에 대한 경고의 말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도 이미 이런 경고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중국의 방역체계를 총지휘하는 우리로 치면 질병관리청장에 해당하는 중난산 종남산 원사 원사는 지난 십오일 중국 중산대학 중산대학에서 열린 방역 관련 화상회의에서 새로운 변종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냈는데요. 감염을 예방하는 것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만약 다 같이 걸린다면 문제가 커집니다. 먼저 업무에 지장을 있을 것이고 중국은 인구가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대규모로 확진자가 폭증할 수 있으며 이는 정상적인 사회질서 체계의 문제를 일으키고 새로운 변종의 출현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염병 전문가들의 예측이 중국에서 현실로 일어나고 있어 지난 십이월 십팔일 중국 천진에 거주하는 한 남성은 감염 이후 혀와 치아가 모두 검게 변했다며 영상을 올렸는데 그는 자기 치아 틈새에서도 검은 자국이 발견되고 있다. 확진 이후 오한과 발열 이외에 마치 큰 수술을 받은 듯한 고통을 느낀 후 혀와 치아가 까맣게 변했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안휘성 안휘성에 사는 한 여성은 지난 이십일 확진 나흘째가 되자 입술과 얼굴 피부가 벗겨지고 얼굴이 까맣게 변했다. 피부가 한층 벗겨졌어요. 지금 확진 사 일째인데 구토와 설사를 해서 사 킬로그램이나 빠졌어요. 지금 밖에 외출하면 엄마도 저를 못 알아볼 것 같아요. 중국 현지의 외신들은 이런 증상들이 잇따라 발견되자 새로운 변종이 출현했다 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처럼 면역력을 가진 인구가 적다는 것이 바이러스의 진화에서 어떻게 작용할지는 불분명합니다. 보통 변이는 기존의 항체를 피하기 위해 발생하는데 중국인들은 아예 항체가 없기에 진화 압력이 낮다고 볼 수도 있지만 무제한으로 변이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의미도 된다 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문제는 기존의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것은 중국만 문제지만 새 변종이 나타나게 되면 다시 한번 전 세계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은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현재 중국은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해열 진통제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약 가격이 정상보다 최대 아홉 배가량 오르고 있기도 합니다. 제로 코로나 동안에 의사 처방이 있어야만 해열제를 살 수 있게 하면서 운영난을 겪었던 제약사와 판매상들이 줄도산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그나마 의료체계를 갖췄다고 하는 북경마저 의료인력과 장비가 부족한 마당에 지방이나 농촌 같은 경우는 구급차를 불러도 한 시간 안에 오지도 못하는 열악한 의료 환경에 놓여 있어 조만간 다가올 중국의 대이동인 춘절 전에 이 확산세를 막지 못하면 호 중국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